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독일과 프랑스가 이 뭔가 좀 이상합니다. 특히 독일의 올라프 숄츠 총리가 굉장히 희한한 짓을 하고 있는데, 프랑스와 독일이 전투기 육 세대 전투기 공동개발 사업하고 있죠. 물론 뭐 차세대 전차 개발 사업, 유러피안 스카이실드 뭐 해서 아주 많은 이 무기체계 공동개발 사업하고 있는데, 그 중에 아주 덩치가 큰 게 바로 전투기 사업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전투기 사업 확 던져버리고 영국의 GCAP 거기 갖다 붙겠다라는 겁니다. 프랑스하고 독일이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이게 또 라팔과 유로파이터 시즌 투인가요? 정말 기가 찬 일인데 프랑스 입장에서는 완전히 그냥 확 돌아버릴 그런 상황이 되겠죠? 어떤 내용인지 보겠고, 자, F 삼십오 B, 우리 한국 해군도 도입할 뻔했던 그 F 삼십오 B 수직 이착륙, 단거리 이륙 수직 착륙 버전이죠. 어, 그리고 미 해군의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에 사용되고 있고, 와스프에도 사용되고 있고, 그리고 일본 뭐 등등 경항모 쓰는 나라들 다 사용하고 있는 F 삼십오 B, 그동안 이 수직 착함이라고 하는 이 에, 내용 때문에 무장, 연료 이런 거 많이 싣고는 수직 착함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착함할 때 전부 연료 버리고 무장도 버리고 그리고는 이제 착함할 수밖에 없었던 이런 황당한 비행기였는데, 이게 미국이 새로운 착함 전술을 개발함으로써 완전히 에, 좀 쓸모있게 됐다라는 소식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동안 F 삼십오 B라 하면 단거리 이함 및 수직 착륙, 약칭 STOVL, 즉 Short Take-Off Vertical Landing 방식의 전투기로 분류해 왔었는데, 앞으로는 이러한 분류가 조금 바뀔 것 같습니다. 영국이 F 삼십오 B의 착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직 착함과 단거리 착함을 결합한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다는 소식입니다. 영국 공군과 해군이 F 삼십오 B 전투기의 수직 착륙 중량 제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항공모함에 별도의 착함 보조장치 없이 단거리 착함이 가능한 새로운 기술, 약칭 에스알브이엘을 개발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Shipborne Rolling Vertical Landing의 약자인 에스알브이엘은 명칭 그대로 선박용 롤링 수직 착륙 기술인데요. 통상적인 단거리 착함과 수직 착함을 결합한 새로운 방식의 착함 기술입니다. SRVL 방식으로 착함하는 F 삼십오 B는 수직 이착륙 상황에서 사용하는 lift fan을 가동시킨 상태에서 후방 추진 노즐을 비스듬히 세워 일반적인 착함 속도보다는 느리게, 수직 착함 속도보다는 빠르게 갑판에 접근하는 방식으로 보조 장비 없이 착함하는 기술입니다.
스키 점프대를 이용해 단거리 이함하고 수직 착함하는 방식으로 운용되어 왔던 에프 삼십오 비는 수직 착함 시 기체에 가해지는 충격을 최소화하고 적은 추력으로 hovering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착함 중량에 제한을 두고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착함 전 무장이나 유류를 해상에 버리거나 애초에 이함 전에 이륙 중량을 제한을 두는 방식으로 운용되어야 했었습니다. 이 기술은 지난 이천십오 년 미 해군이 엠브이 이십이 오스프리를 이용해 그 가능성을 시연한 뒤 지난 이천십팔 년 퀸엘리자베스 항모에서 에프 삼십오 비를 이용해 제한적으로 실험되었는데요. 영국은 최근 퀸엘리자베스 항모에서 해당 기술을 집중 훈련하는 한편 미국에 파견한 프린스 오브 웨일스 항모에서도 해당 기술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착함 방식은 앞으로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를 운용하는 모든 국가에서 표준으로 자리 잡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새로운 착함 방식 덕분에 앞으로 에프 삼십오 비의 작전 운용 능력이 약간은 향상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에프 삼십오 비 단거리 이륙, 수직 착륙 이거죠. 그래서 short takeoff, 단거리 이륙하는데 이제 도움을 받기 위해서 스키 점프대를 도움을 받아서 스키 점프대를 통해서 예, 이함하고, 그리고 착함할 때는 이제 항공모함이 있으면 거기 와서 바로 내려앉습니다. 자, 그런데 이 스키 점프대와 또 시속 한 삼십 노트로 달리는 그, 어, 속도, 그 속도에 따른 맞바람, 또 이런 것들을 여-, 에, 도움을 활용해서 이렇게, 에, 이륙은 했는데, 문제는 돌아올 때는 그런 양력이나 뭐 바람이나 뭐 어떠한 도움도 없이 오직 이 리프트 팬의 그 추력을 가지고 쭉 내려앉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십 톤 넘는, 어, 이 기체를 갖다가 내려앉혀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니 여기에 연료가 들어있거나 또는 무장이 탑재되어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임무를 마치고 돌아올 때 연료가, 어, 좀 기준 이상으로 남아있으면 하늘에서 뿌려서 버리고, 또 무장이 남아있으면 던져버리고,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세상이 얼마나 아깝습니까? 여기 들어가는 암람 미사일, 와, 백만 달러씩 하는데 그게 만약에 들어가 있으면 이거 위험해, 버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 도대체 이륙하는데 이함하는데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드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어떡하나 어떡하나 하다가 영국이 해리어 전투기를 오랫동안 운용했죠. 그래서 해리어 전투기도, 어, 수직 착함하는 방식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영국이 아이디어를 내고 미국이 어 그거 괜찮은데 해서 엠브이 이십이 오스프리를 가지고 테스트를 했다라는 거예요. 오스프리를 가지고 딱 해보니까 어 괜찮은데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에, 에프 삼십오 비에 적용해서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동영상 한번 보시고, 아, 이렇게 비스듬히 착함하구나 보시겠습니다.
네, 동영상 보셨듯이 이렇게 바로 착함하는 게 아니라 비스듬히 이런 식으로 내려오죠. 그러니 이렇게 비스듬히 내려와서 앉는 것만 해도, 그렇다고 해서 이 arrest wire에 강제 착함하는 이건 아니죠. 그래서 비스듬히 내려오는 것만 해도 연료 버리고 무장 버리고 이거 안 해도 되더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함할 때 아예 무장도 연료도 가득 채우고 이함할 수도 있고, 이제 왜 착함하는 걱정이 없으니 이제 이렇게 되어서 아주 효용성 있게 되었다라는 건데, 그러면 앞으로 싱가포르, 이탈리아, 영국, 또 미 해군, 일본, 스페인, 이제 스페인 앞으로 살 거죠. 등등해서 이 경항모에 에프 삼십오 비를 운용하는 많은 나라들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어, 그 나은 운용 효율성을 보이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에, 미국의 그 강습 상륙함이죠. 그게 이제 접근하고 있는데, 이게 그 접근하는, 에, SRVL 방식으로 접근하는 계기판에 비친 모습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뭐 어차피 한국에 전쟁이 나면 안 되겠지만 전쟁 나면 우리 도와주러 올 비행기들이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할 텐데 잘해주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laughs> 정말 황당합니다. 보겠습니다. 자신의 실책으로 프랑스가 역대급 잭팟을 터뜨릴 기회를 잡자 이를 방해하기 위해 사우디아라비아에 대한 유로파이터 수출 제한을 풀겠다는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의 치졸한 작태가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독일이 프랑스와의 전투기 공동개발 사업 에프카스를 탈퇴하고 영국 전투기 사업에 합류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가 독일, 프랑스, 스페인 공동개발 형태로 진행 중이던 최소 천억 유로 규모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 에프카스에서 탈퇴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영국 일간 더 타임즈와 스페인 방산 전문지 인포 디펜사가 현지 시각 십일월 삼일 연수에 보도했습니다. 매체들은 독일은 프랑스, 스페인과 함께 오는 이천사십 년 이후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전투기를 대체할 차세대 전투기 공동개발 사업을 추진해 왔으며 이 사업의 핵심인 전투기 구성요소 엔에프지의 첫 실험을 이천이십구 년부터 시작할 예정이었다라고 전하며 독일이 이 사업에서 완전히 탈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독일 정부가 이 같은 검토에 나선 것은 사우디아라비아 전투기 사업에서 빚어진 프랑스와의 사소한 감정 싸움 때문입니다. 사우디는 영국으로부터 마흔여덟 대의 유로파이터 타이푼 전투기를 도입하려 했지만 유로파이터 공동개발국인 독일이 수출 승인을 거부했고, 이 때문에 사우디가 프랑스에서 라팔 전투기 대량 구매를 추진하자 숄츠는 이 거래를 엎기 위해 몽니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일간 라트리뷴 보도에 따르면 사우디와 프랑스 간에 논의되고 있는 거래 규모는 최대 이백 대, 한화 약 백사십칠조 원 규모인데요. 숄츠 총리는 이 계약이 가시화되자 유로파이터 수출 제한을 풀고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수출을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숄츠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현재 프랑스와 함께 추진해온 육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인 FCAS 사업에서 탈퇴하고 영국과 일본이 주도하는 육 세대 전투기 사업 GCAP에 참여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데요. 프랑스에서는 독일의 이 같은 배신 행위를 성토하며 기존에 독일과 추진해온 다른 무기 협력 사업들도 재검토해야 한다는 격앙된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오랜 앙숙 관계였던 프랑스와 독일의 이 같은 관계 파탄은 최근 지지율이 기관에 따라 삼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되지 않을 정도로 추락한 숄츠 총리가 정치적 용도로 반불 감정 자극이 주요 원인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독일도 이제 국군이 다 해가는 모양입니다. 네, 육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이죠. FCAS. 이 프로그램에서 프랑스의 다쏘, 그리고 독일, 또 스페인 등등이 공동 개발하는데, 이 전투기, 육 세대 전투기는 전투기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구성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전투기가 제일 중요한 구성 요소고, 그리고 무인기, 또 이 전투기와 무인기, 그리고 다른 자산들을 엮는 네트워크, 이 모든 것이 합해져서 어, 전투기 개발, 육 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이 중에 다쏘가 그 중에 제일 좋은 거, 제일 덩치가 큰 전투기 개발은 우리가 다 할 거야. 니들은 그냥 무인기 뭐 이런 거 좀 하고 뭐 이제 이렇게 하고, 왜 우리는 엔진부터 레이더 뭐 등등 우리가 다 만드니까 어 우리가 다 하는 게 맞지 않냐, 이제 이렇게 좀 우위에 선 뭐 이런 억지를 부리고 있죠. 독일 입장에서는 아니 같이 해야지 뭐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예전에 유로파이터 개발할 때 프랑스가 야 우리가 다 했으니까 우리 이미 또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 어, 미라지 사천 그거 가지고 좀 손보면 되니까 이러다가 이제 예, 프랑스 퇴출되고 프랑스 라팔 만들고 자기네들끼리 유로파이터 만들었죠. 그때와 똑같은 상황입니다. 이제 그러고 있으니 있던 차에 어, 피씨주의 하느라고 정치적 올바름 하느라고 좋은 말 좋은 소리만 하느라고 뭐 국가 어, 어떤 경제 에, 일자리 창출 이런 건 모르겠고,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가스쿠지를 어, 죽이는데 지시를 했으니까 나쁜 놈. 그러니 니들에게는 우리 무기 안 팔아. 그래서 전차 팔백 대 그거 못 팔아. 전차 팔백 대. 그래서 우리 지금 한국의 K-2 전차 대박 터지면 엄청난 건데요. 뭐 이런 거. 그리고 유로파이터 영국이 마흔여덟 대 팔기로 했다고 안 돼. 우리 공동개발국 우리 지분 있으니까 우리 못 줘. 이렇게 된 거죠. 영국의 수낵 총리 또 완전히 열받아서 독일 때문에 돈 못 벌게 됐으니까 독일이 반대해도 우리는 할 거야 라고 했지만 이게 뭐 계약이 있는데 그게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 사우디 열받아서 프랑스에 야 니들 라팔 우리 살게. 오케이? 프랑스는 뭐 완전히 어, 오케이죠. 그래서 야, 기왕 해주는 거 완전히 독일 엿먹으라고 이백 대까지 우리 최소, 최대 해줄게. 이게 백사십칠조 원 엄청난 거죠. 그러니 이 숄츠 총리가 최근에 뭐 이 피씨 하느라고 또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피씨 십육 년 동안 했었고, 그러다 보니 이 앙겔라 메르켈이 싼 똥이 있죠. 이 무슬림 이민자들 엄청나게 받았고, 그게 지금 독일에서 어, 시위하고 난리가 났고, 또 독일 시민이 예, 하마스에게 처참하게 살해당했고, 이러니 숄츠의 예, 지지도가 팍팍팍팍 떨어져요. 그래서 초창기에 숄츠가 인기 좋을 때 칠십삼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됐던 지지도가 지금 삼십 퍼센트, 적게 나오는 기관은 십오 퍼센트 이렇게까지 떨어진 거죠. 그러니 뭔가 거기다가 지금 야, 너 때문에 일자리 창출 못하고 지금 우리 돈 못 벌고 가스꾸지 그게 누구라고 이제 이런 현실 자각론이 나오는 거죠, 국민들이. 그래서 너 때문에 지금 우리 전투기도 못 팔잖아. 자, 이렇게 되니 야, 숄츠가 이게 지금 이 뭔가 눈동자 좀 굴리다가 야, 안 되겠다, 이거 뭔가 이 정치적 위기를 타개하려면 에, 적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사실은 독일과 프랑스는 천년의 숙적이죠. 그래서 야, 프랑스 쟤들을 좀 나쁜 놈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마치 과거 어느 정부가 반일 감정 자극해서 일본은, 그래서 저 같은 사람 보고도 지금도 현실적으로 아니 지금 잘 지내야 된다 라고 하는 사람을 토착 왜구라고 몰아붙이고 뭐 이러면서 계속 반일 감정 자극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선거에 활용하고 했던 그런 사람처럼 여기도 지금 반프 감정, 반불 감정을 만들어내는 거죠. 쟤들 때문에 우리는 다 뺏기고 있어. 그러면 쟤들 빼고 영국하고 할 거야. 자, 이렇게 되어서 프랑스는 또 완전히 지금 빡쳐버렸죠. 그래서 유러피안 스카이실드 사업에서 또 이 숄츠는 프랑스의 또 뒤통수를 쳤죠. 이스라엘제 지대공 미사일, 에로우, 데이비드 슬링 이런 거 도입해서 면허 생산해서 내가 유럽에 쫙 깔아버릴 거야. 근데 프랑스는 야, 이스라엘 말고 우리 게 있는데 왜 그래? 샘프티 그걸 해야지. 독일은 무슨 소리? 우리가 일단 지금 이, 이 지역에 짱 먹고 있는데 우리 맘대로 해야지. 자, 이래서 프랑스와 독일은 계속 으르렁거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숄츠가 프랑스의 뒤통수를 거하게 쳐버리면 이제 프랑스 어떻게 됩니까? 라팔 시대처럼 그럼 우리 라팔 따로 만들 거야 할 때처럼 혼자서 육 세대 전투기 만들 수 있습니까? 이거는 이제 어마어마한 구성 요소가 있는데 안 되죠. 그러면 또 프랑스는 영국에 우리 좀 거기 GCAP 좀 넣어줄래? 영국이 프랑스 여기는 더 숙적인데 넣어주겠습니까? 아니, 됐고요, 님들은. 자, 이렇게 되겠죠. 정말 야, 이 뭐 게르만들이 이렇게 어, 통수를 잘 쳤나요? 아무튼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독일과 프랑스의 상황 한 번 더 알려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